급하게 그 짧은 영상 하나 올리겠습니다. 그 사층리, 어, 사층리가 우리가 이렇게 어차피 사람이 이렇게 위에 서 있으니까 위에 있을 때는 사층리가 잘 안 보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단면 있죠. 단면. 단면을 봐야 사층리를 볼 수 있는데 사층리에 대한 좀 오해가 있는데 사층리는 보시면 이게 이런 식으로 말 되잖아요. 그림이 좀 그림 많이 안 좋네. 요거 무시하시고 요소부터 보세요. 자, 이게 썸 쌓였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번째, 그 다음에 이렇게 세 번째. 아이, 그림 왜 이러냐. 어, 이런 순서로 쌓이는데 사실은 이제 언덕에서 이렇게 쌓였다가 유수나 바람에 의해서 요, 여기 있는 애들이 여기로 넘어가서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이제 중요한 점은 어떻게 되냐면 사층리의 정상적인 모습은 이렇게 된다는 점입니다. 흙이 쌓일 때 이런 식으로. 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혹시 물어볼까 싶어 가지고 혹시 어떻게 물어보느냐. 이게 이제 정상적, 정상적인 모습인데요. 역전 아니고요. 어, 뭐 혹시 어떻게 물어볼까 싶어서 걱정하느냐면 이게 이제 사람이 서 있으면 위고 이게 아래인데 위에서 아래쪽으로 갈수록 폭이 좁아져요. 이런 식으로. 어, 위에서 아래로 갈수록 폭이 이렇게 좁아집니다. 이건 뭐 사실 이거 한 번도 이렇게 중요하다 생각해 본 적 없는데 혹시 그림 말고 그 지문에 어 그냥 말로 나올까 싶어서. 그래서 사층리는 아래로 갈수록 이렇게 좁아집니다. 뭐 물 흐른 물이나 바람이 흐른 흔적이나 뭐 사막이나 또는 뭐 강의 증거다 이런 거는 다 알고 있지만 이렇게 아래로 좁아진다는 거는 평소에 관심이 없어서 어 저도 뭐 수업 시간에 이런 얘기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이게 교육방송에도 있고 해서 어 급하게 어 이렇게 영상을 올.